안녕하세요. 저는 모래공장 아카데미에서 트레이닝을 받고 현재는 연습생이 된 21살 김상섭이라고 합니다. 아니요, 저는 따로 예상을 하지는 못했고요. 그냥 매번 오디션을 볼 때마다 이번에는 꼭 합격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정말 간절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또 지금 이렇게 연습생이 돼 있네요. <laughs> 저는 대략 10번에서 15번 정도 오디션을 지원을 했고요. 그렇게 해서 1차 합격 1번, 그리고 최종 합격 총 2번 했습니다. 노하우라기보다는 굉장히 당연한 건데 저는 무엇을 하든 늘 오디션 보는 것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했어요. 덕분에 저희 학원에서 주최를 하고 있는 거의 모든 오디션에 참여를 할 수 있었고 여러 차례 시도를 하다 보니까 저를 마음에 들어하는 회사를 찾게 된 것 같아요. 오디션을 보기에 앞서 늘 선생님들께 자기소개부터 표정, 그리고 의상, 헤어스타일까지 조언을 구해서 준비했던 게 노하우 아닌 노하우인 것 같아요. 보컬 트레이닝을 받아 보니까 확실히 실력이 많이 는 것 같아요. 저희 학원 선생님들께서 실력은 말할 것도 없이 당연히 최고시고 다들 너무너무 친절하셔서 노래뿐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로 도움을 많이 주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노래를 더 재미있고 즐겁게 배울 수 있었고요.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노래에 자신감도 되게 없었고 고민도 되게 많았었는데 저한테 노래를 가르쳐 주셨던 류겸주 선생님께서 늘 노래만 이렇게 잘 가르쳐 주신 게 아니라 고민 상담도 정말 친동생 대하듯이 너무너무 잘해주시고 자신감도 여러모로 많이 많이 북돋아 주셔서 열심히 배운 것 같습니다. 아이돌 클래스에서도 당연히 노래와 춤은 배웠고요. 그 이외에도 이제 뭐 자기소개라든지 오디션에 임하는 자세, 그리고 그 이외의 표정부터 그리고 제스처까지 그런 세세한 부분들까지 다 디테일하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오디션을 보기에 앞서 리허설을 하듯이 저희 김은동 팀장님께서 늘 먼저 한번 봐주시고 혹은 촬영을 해주셔서 이러이러한 점은 고쳐라 라고 늘 세세하게 실력적인 부분부터 attitude까지 전부 다 피드백을 해주셨고요. 덕분에 저도 이제 영상을 확인을 하거나 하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보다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비교적 더 많으니까 아직 시간도 많고 기회도 굉장히 많으니까 정말 차근차근 열심히 준비하시면 꼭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저랑 동갑이시거나 혹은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께는 나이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저도 적지 않은 나이 때문에 준비를 하는 내내 정말 고민도 많이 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는데 그런 생각들 잠깐 접어두고 그때그때 기회가 올 때마다 이번엔 이 기회를 꼭 잡아야지 라는 마음으로 정말 그냥 열심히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연습생이 됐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연습생이 된 저의 각오로는 앞으로 연습생이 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정말 성공적으로 데뷔하는 것을 정말 목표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이고요. 여러분들을 TV에서 만날 수 있도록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